놀이가 학교다 판타스쿨.
안녕하세요. 브레인싸인 이번 여름학기에 신청해 주신 분이 그래도 몇 분 되시잖아요. 그런데 제가 음, 브레인싸인 동화책이 이 자리에 없어요. 그래서 설명만 먼저 드리려고 하는데요. 브레인싸인은 어, 이름처럼 brain 안에, 아이들 두뇌 안에 어 이거야, 아니야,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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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이야, 맛있어, 색깔 초록색, 어 빨간색, 그렇고 어, 맛있어, 동그랗게 그 덩어리가 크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이 순식간에 수박이란 단어를 들었을 때 머리 안에서 막 이루어지는 그런 커넥션 아니면 사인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음, 생각하고 brain 안에서는 계속 움직이는 그런 거, 그 다음에 서로 주고받는 거, 이렇게 해서 이제 브레인싸인이라고 이름이 지어졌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뇌는 하나의 단어를 들었을 때 그냥 그 단어로만 인식하는 게 아니라 과거에 경험했던 거, 맛봤던 거, 봤던 거, 그리고 뭐 부모님과의 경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연결돼서 이 단어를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시냅스라고 하는 부분이 계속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면서 연결되잖아요. 그때 이제 우리 아이들이 두뇌 발달이 점점점 되는 건데, 어, 브레인싸인은 그런 취지에서 프로그램이 개발되어 있고, 과거에 십오 년 전쯤에 다중지능이란 얘기를 잘 쓰지 않을 때조차 저희는 이제, 어, 다중지능을 약간 연구했던 팀하고 같이 일을 했었기 때문에 와 브레인싸인으로 이 다중지능 프로그램은 엄마들이 보통 이제 한 지능이나 아이들이 한 엄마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지능에 좀 아이들이 더 많이 특화된다고 해야 되나요? 더 강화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자연을 좋아하는 엄마들의 아이들은 자연 지능이 높아지고, 엄마가 수학적인 지능이 높은 엄마들은 아이들이 또 수학 지능이 높아지고 하는데, 영유아 시기에는 좀 다양하게 아이들이 그런 지능들을 그 좀, 어, 알아야 된다. 그리고 그런 지능들을 이야기해 줘야 된다 해서 저희 이제 브레인싸인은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로 이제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책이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숨어있는 그런 수업 자료나 수업 내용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문화센터든 또 어린이집에 수업 가시는 선생님이든 또 뭐 이렇게 수업하시는 부분들이 되게 다양하게 이야기를 하고 되게 다양한 그런 컨텐츠들이 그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동화책 하나만 보지 않고 그 안에 있는 숨어있는 내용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 다중지능 베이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엄마들이 좀 다, 다 각도로 생각을 해서 음, 이 책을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앞으로 좀 저희는, 저는, 저는 이제 예전에 브레인싸인으로 교사 교육을 할 때는 선생님들에게, 어, 이렇게 맵을 그려가지고 이 주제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뭔지를 숙제를 항상 내줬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기존에 생각해 보지 못한 그런 사고를 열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다중지능에 대한 설명은 다시 한번 나중에 드리기로 하고요. 브레인싸인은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어, 여덟 가지의 지능으로 생각을 해보는 건데 그 중에서 다 한꺼번에 할 수는 없으니까 오늘은 요거 하나를 좀 더 특화시켜서 생각해보고 수업해보고 이야기해보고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음, 첫 번째 책이 내 몸은 소중해 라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그러면은 내 몸은 소중해 라는 책에 뭐, 음, 내 몸은 소중해, 뭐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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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작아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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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려요, 하지만 나는 나는 특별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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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하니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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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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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요, 뭐 이렇게 <laughs> 나오는 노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엄마가 노래를 외우시면 저처럼 이렇게 막 율동도 해주시고 노래도 다시 불러주시고 아이가 또 이렇게 바라보고 같이 춤도 추고 노래도 하는데, 이거는 아이의 그 저희 성교육할 때 많이 쓰기도 해요. 어린이집에서 남자 여자 아이들이 아직 어리니까 그 정도 구별하는 거, 그리고 우리 몸은 서로 다르지만 특별해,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지능은 개인 이해 지능이라고 해서 나 자신을 내가 한번 알아보는 거, 나를 이해하는 지능이 이제 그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 몸을 아는 신체 지능도 이, 이 얘기해 볼 수 있죠. 그런 식으로 하나의 그 노래지만 거기서 뽑아낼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뭐 만들기도 할 수 있고, 그러면서 그림도 그리고, 그리고 노래도 부르고, 악기도 내 몸에서 내, 나오는 소리들도 어, 내어볼 수 있고, 여러 가지로 파생해서 이제 수업을 짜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사실은 개인 이 수업을 이해하시면 너무 해줄 게 많고 너무 이야기해 줄 게 많아서 정말 재밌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제가 여덟 가지 지능을 다시 촬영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러면은 그걸 보시고 내 몸은 소중해라는 책을 봤을 때, 또 다섯 마리 아기 돼지, 아기 돼지 다섯 마리, 예, 그런 거 봤을 때 브레인싸인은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앞에 두 가지의 지능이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중점 지능을 그 두 가지의 지능에서 엄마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워크북 활동도 해보시고, 또 다른 거기에 나와 있지 않은 지능이지만 아이에게 알려줄 수 있는 것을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이들의 두뇌를 활성화시키려면 엄마의 두뇌가 먼저 열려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의 주제에 하나만 알려줘야 돼가 아니라 이 시기에는 이제 사 세 넘어가고 오 세로 넘어가는 부터는 아이들이 커넥션? 머리에 있는 그 생각을 이렇게 뿌리를 많이 이렇게, 이렇게 파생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 전에 제가 이제 베이비 사인 할 때 단어를 명확하게 알려주라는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꾸민 말, 단어를 정확하게 알아야 인지를 해야 그 다음 단어를 이게 수용하거든요. 그래서 그 단계가 지나면 그 다음엔 이 단어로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아이들이 하는 거죠. 영재 시험을 보러 가면요, 그냥 사과라는 단어를 딱 주고 떠오르는 단어를 많이 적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시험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은 사과하면은 뭐 어떻게 어머님도 생각해 보세요. 어떤 거 쓸 수 있을 거야? 뭐 빨간색, 동글동글, 뭐 동그랗다, 그 다음에 뭐, 뭐 이렇게 몇 개 안 쓰는데 영재 그 언어 영재 이런 애들은 뭐 백설공주부터 뭐 초록색, 그 다음에 뭐야 또 뭐 만유인력의 법칙, 뭐 사과에 관련된 그런 말을 뭐 엄청 많이 떠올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아이들한테 이, 어, 주제를 수업을 했을 때 다양하게 떠오르게 하느냐, 이게 이제 브레인싸인의 수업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으면 사실, 어, 책에 녹이기가 어렵긴 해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음, 어, 정말 좋은, 음, 책도 정말 좋은 것도 이렇게 콘텐츠가 아무리 좋아도 활용을 잘 못하면 안 되니까 지금서부터 활용하실 수 있게 제가 좀 이렇게 팁을 드리는 거니까, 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십팔 개의 주제지만 사실 엄-, 사십팔 개 곱하기 팔 이렇게 해가지고 여덟 개의 지능으로 다 수업을 한다면 어마어마한 양이 되고 거기에 숨어져 있는 어휘는 상당, 상당하겠죠. 근데 단순히 동화책으로만 봤을 때도 아이들이 그 동화책을 다 외워버리면 어휘력도 되게 많이 높아지는데요. 진짜 브레인싸인 좋아하는 애들은요, 그 책을 다 외워버려요. 그런데 거기서 외워서 엄마랑 같이 활동한 그런 것들까지 다 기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노래의 가장 중요한 거는 엄마들하고 한 활동, 엄마가 해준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기억하는 역할을 하는 게 음악이에요. 그래서 음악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오랫동안 아이들이 흥얼거리기 때문에 엄마가 한 활동, 엄마랑 했던 이런 이야기 이런 것을 다 연결해서 기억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음, 좀 다양한 사고를 어머님들이 한번 해봐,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어, 두 번째 책이 아기 돼지 다섯 마리인가요? 그거는 다음에 한번 또 설명드려야겠다. 왜냐면 그 얘기, 그 동화는 영어에서 가지고 오는 그 뭐죠? 어, Five Little, 아니, Five, 그 다섯 마리 아기 돼지. 아, This Little Pig Went to Market. 이 노래에서 이제, 어, 나온 거여가지고 같이, 같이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마무리하자면, 어, 다중지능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자. 왜냐면 우리 책의 앞에 두 개의 지능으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럼 나는 여기에서 동화, 동화책을 읽어주고 동화책 노래를 불러주는 거 말고 내가 얘랑 같이 놀아줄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거기 앞에 나와 있는 멘트도 읽어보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책 읽고 노래 부르는 거 첫 번째. 그 다음에 재밌는 활동, 워크북 붙이고 뭐 이렇게 하는 거 하, 하시고, 그 다음에는 엄마표 놀이, 그게 우리가 지금 배우려는 거잖아요.
엄마표 놀이 같이 할 수 있게 하는데 그거 보시면 아마 아이디어가 떠오를 거예요. 제가 그 글, 글도 밑에다가 남겨놓아 볼게요. 그러면 아마 아, 감이 대충 오실 거예요. 그리고 모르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laughs> 제가 또, 어, 코멘트 달아드릴게요. 수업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아이 그전에는 그냥 뭐 목욕하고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했다면 이제 책 한번 펴놓고 여자 남자 차이도 알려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나이가 들었을 땐 어떤 모습으로 변하는지도 얘기해 주시고, 뭐 이렇게 뭐 할 얘기 너무 많잖아요. 어, 어리다고 생각하고 모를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어, 아이 단계에 맞춰서 설명해 주시면 아이들이 나중에라도 다 이해하고, 그리고 엄마랑 이야기 나눴던 것들을 다 기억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브레인싸인 수업도 아자!
놀이가 학교다 판타스쿨.